자, 여러분, 이 게임이 제가 며칠 전에 한 이후로 인기도 많고 업데이트도 하고 해가지고 다시 갈까 생각 중이었는데 마침 여기 제작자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제가 <laughs> 대화 내역을 보여드리자면 뭐 개발자입니다, 영상 잘 봤습니다 했는데, 자 그래서 그냥 던져봤어요. 안 되면 안 되는 거고 되면 되는 <laughs> 거고. 근데 돈 얼마 정도 넣어드릴까요? 그래서 내가 돈은 저를 사랑하는 만큼만 넣어달라 했는데, 아니 이렇게 많이 바란 거는 아닌데 <laughs> 아니 10단이야 지금. 여기는 이 사람도 3단인데, 아유 진짜 잡밥들 아니니까 다? 나 와 <laughs> 관장 중에서도 10단 찍으려면 거의 못 찍는 걸로 알거든? 그리고 돈도 엄청 많이 넣어줬고요. 언제 뭐 그래서 이런 540도 발차기 정도는 기본이고. 아니 근데 나를 조금 덜 사랑하시는 것 같은데? 보면 뭐 약간 999 이렇게 해줬으면 좀 더 사랑이 느껴졌을 것 같은데 뭐 나를 별로 안 사랑하나 봅니다. 잠깐만, 이거 기술 배우기 여기서 이런 것도 그냥 배울 수 있지. 아 이거야? 이거 모으려면 상자 50번 배달해야 돼가지고 고생 겁나 해야 되거든? 18경험치야? 지리네. 애초에 상자 배달 해가지고 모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18씩 주면? 자 그리고 이 1080도 발차기도 할 수 있죠. 20경험치 따! <laughs> 뭐 두 개만 같이 해도 빨리 오르는데 뭐 올릴 필요도 없고 너무 많아가지고. 야 10단인데 나한테 예의 안 차리나? 이 사람들? 너네는 못하는 이거 보여줄게. 따! 어? 가서 여기서 보자. 10단이 있나? 5단, 6단. 님 <laughs> 개고생해서 5, 6단 찍고 있는데 나 10단인 거 보면 화나겠다. 10단 하려면 이게 몇이야? 30만, 25만, 20만 이렇게 해서 한 100만 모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아, 과거에는 여기서 쫓겨났는데 등급 낮다고. 그때 막 제자랑 스승 구하던데? 지금 저기서도 쩌라고 있네. 9단이다. 야, 이 사람 미쳤. 9단을 와, 노가다를 얼마나 해야지 9단인 거야. 내가 그때 몇 모으다 포기했지? 9만 모으다가 포기했는데 일단 2만 모으고 포기했거든? 그 검은 띠 달라고? 9단이면 별거 없네요. <laughs> 이거 못하지? 이거 따! 너무하시네요. 님 죄송. 그 대신 아무도 모르는 꿀팁 알려드림. 어부샘, 제작자가 나만 알려준 건데 야, 모르고 전체로 말했다. 주차장에서 여기서 하면 2배씩 오름. 뜨진 않지만. <laughs> 아니 10단 말 안 믿어? 아니, 그냥 다 전체로 알려줄게. 여기서 하면 2배씩 오름. 안 뜨는 것뿐임. 10단 무시? <laughs> 근데 말투가 내가 언제 이렇게 말했는데. 디스플레이 닉네임 좀 바꿔야겠다. 근데 저 수련을 열심히 해야지. 왜 많기는. 아이, 돈으로 살 거 없나? 돈 너무 많은데? 누가 보면 <laughs> 다사 일단 수련을 열심히. <laughs> 개꿀 빨아놓고 수련.
뭐야? 어? 야, 뭐야 이게? 그거 나 본 거 아니야? 그냥 닉네임 바뀌어서 그런 거 아니야? 제자 할 사람 구한다. <laughs> 아, 아이, 어허, 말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누가 여기 저라는데 제자 할 사람? 제자 하려면 지하주차장으로 오고 7천만 경험치인 사람. 그거 직접 쌓았으면. <laughs> 야, 근데 돈 쌓은 사람 억울하겠다. 뭐 악의는 없고 저는 이거 콘텐츠용으로만 쓰는 거지 이걸로 진짜 갖다가 자랑하고 flex 하진 않습니다. 내 제자는 안 하려고 하지? 이 발차기가 깐지 뒤지긴 하네. Go! 아, 이건 그냥 검은 띠 되면 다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거? 발차기? 자, 제자 할 사람 구한다. 코드 있다는데? 뭘 준 거지? <laughs> 제자 구한다. 쉽게 오는 기회가 아니야. 저요? 오케이, 선착순이니까 저 노란색. 넌 늦었어 임마. 지하주차장으로 와라. 네. <laughs> 내 말을 전적으로 들어야 한다 너는. 알겠나? 알겠나? 대답 빨리빨리. 뭐야, 왜 따라왔어? 그럼 너는 제자이다. 웍 이 사람의 따까리로 가능. 나중에 들어왔으니까. 오케이. <laughs> 서 여기. 오케이. 오케이, 제자 3 젤 따까리. 한 줄로 서. 눈부터. 앉아. 손. <laughs> 말을 안 듣네. 넌 퇴출. <laughs> 장난이고 셋이 옆으로 일자로 써라. 가장 좋은 스킬이 뭐지? 그거 5번 반복한다. <laughs> 이번엔 50번. 어이, 격파 뭐야. 엎드려 뻗쳐. 이번엔 500번 반복한다. 장난이고 따라와라. 오케이. 빨리빨리 옵니다. 안에 가면 안에 네모머리가 있을 것인데 가서 시비 걸고 싸우는 거다. 수련의 일부야 이것도. 네모대가리 어디 갔어? 네모대가리 사라졌는데? 타겟 변경이다. 이 무지개. 아, 네모대가리 여기 일단 타겟 변경했으니까. <laughs> 아니, 그래도 시비 걸어. 아니, 왜 딱 친구야. 레벨 시비 걸어. 아니 뭐, 내가 제자를 잘못 키웠다. 아이 진짜 너가 걸어도. <laughs> 야, 스승한테 말대꾸. 오케이, 그럼 어쩔 수 없지. 너밖에 안 남았구나 레비사. <laughs> 열심히 해라. 지금 어쨌든 다른 스킬이 이거 깨면 뭐 준다는데 타워를 하고 싶진 않지만 전혀. 나는 모르겠다 이거.
백덤블링 스킬을 준대. 아니 웬만하면 안 하겠는데 백덤블링은 좀 하고 싶은데? 타워 하다가 화났는데 백덤블링 혹시 받을 수 있을까요? 원래 일단 9만 모아야 됐는데 그것도 근데 괜찮았어. 원래 푼띠에서 검은띠 갈 때 좀 힘들어야지 검은띠의 위험이 있지. 야, 10단 있는데? 자기가 진짜 찍은 거야? 찍었네 자기가. <laughs> 이건 리스펙이다. 근데 10단 찍으면 이제 뭐해? 이 사람 할 게 없어 보이는데? 이제 앞으로 나올 거에 대비해서 제작자는 이제 뭘 만들까? 이 위로 약간 이펙트 있는 화려한 스킬들을 얻을 수 있는 랭크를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알겠습니다. Let's go. 이렇게 도와주시는 제작자분께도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와, 이거 다 됐을 생각하니까 안 봐도 화난다. 아, 고맙습니다. 자, 다른 평민들은 없는 백덤블링을 아무것도 안 되는데? 백덤블링? 이게 대체 뭐야? 백덤블링 고장났어요. 백덤블링 타워 깨느라 어느 고생을 했는데 백덤블링이 안 되네. 다 빵 됐네. 아까 그 사람 왜 억장 무너진지 알겠다. 핵이 많아요. 핵 때문에 사라지는 거야? 일단 나한테 권력을 줘가지고 내가 돈 알아서 바꾸게 할 수 있다고 하던데? 오! 제작자가 이 아이템을 줬는데 이걸 누를수록 이렇게 늘어나. 한 10단을 다시 복구했습니다. 이 사람 왜 10단이야? 이 사람 제작자한테 받았네. 나도 이거 겁나 올려봐? 야, 못 따라잡아. 이거 어떻게 따라잡아? 그래도 재밌는 게임이고 앞으로 업데이트도 나는 기대를 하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도 태권도 가가지고 검은띠를 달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수고하세요. 이 사람 그 와중에 핵이네.